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 주에 이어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영상으로 보니까 선생님 얼굴이 그래도 괜찮죠? 네. 다 들렸어요. 자, 우리 예인이도 아마 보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수진이, 그 다음에 그린이, 그 다음에 우리 정원이 다 보고 싶어요. 영상으로 나와. 여러분은, 선생님은 여러분은 지금 볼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라도 선생님의 얼굴, 또 나중에 나오는 전도사님 얼굴 잘 보고 계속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우리 이제 예배 시작하는데요. 찬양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17번 I'm a Christian 찬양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세상에 많고 많은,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주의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자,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네, 여러분들 집에 있으니까 유혹이 많죠? 기도도 안 하게 되고 공부도 안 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마 멀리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유혹들이나 어떤 시험들 다 이겨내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잘 마음에 품길 바랍니다. 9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기쁨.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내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연락되기 원해요. 내 모든 삶이 예배가 되기를 찬양해요, 경배해요. 거룩한 주님 기도해요, 고백해요. 내 모든 생각을 전해요, 나눠요. 주님의 사랑을 내 모든 것 주님의 기쁨이 찬양해요, 경배해요. 찬양해요, 경배해요. 거룩한 주님 기도해요, 고백해요. 내 모든 생각을 전해요, 나눠요. 주님의 사랑을 내 모든 것 주님의 기쁨이 되어요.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권순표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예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아이들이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코로나가 어서 진정되어 아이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전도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에 은혜 주셔서 아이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건강 지켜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찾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신약에 있는 요한복음 15장 5절. 자, 다 찾았죠? 아닌가요? 네. 자, 우리 각자의 집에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김균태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자 온라인 예배 이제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오늘 자 말씀도 우리 친구들이 잘 집중할 거라고 전도사님 믿고 있어요. 자, 저번 주에 우리들은 뭘 배웠냐면 하나님의 셈법 중에서 더하기 그리고 빼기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의 제목은 뭐냐면 바로 곱하기예요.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아직 곱하기에 대해서 배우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텐데 곱하기가 뭐냐면 예를 들어 문제가 2 곱하기 3이라고 하면 조금 쉽게 풀면 2를 3번 더한 거라고 표현하면 돼요. 그러니까 2 곱하기 3은 2 더하기 2 더하기 2. 결국 답은 뭐죠? 바로 6이에요. 이처럼 더하기가 많이 복잡해질 수 있는 것을 간단하게 표현한 것을 곱하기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서 곱하기가 무슨 상관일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오늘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주 쉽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집중할 수 있죠?
네. 오케이. 자, 오늘 등장하는 인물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예요. 이 베드로가 근데 지금 어때요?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여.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의 심판을 받기 전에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3번 부인할 거라고 했어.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예수님을 어떻게 배신합니까? 저는 죽더라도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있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결국 어때? 표정을 보듯이 결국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3번 부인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마음대로 판단했는데 이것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교만이라고 해요. 교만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마음 중에서 하나예요. 여러 가지 죄들이 있어요. 교만 말고도 거짓말을 하는 것, 혹은 남을 미워하는 것, 혹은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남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는 이 여러 가지의 죄들이 있는데 이 죄에 대한 우리 친구들 결과는 뭐죠? 바로 사망이에요. 우리 세상에서 살아갈 때 뭐 도둑질을 하거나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지르면 감옥에 가듯이 벌을 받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되면 결국은 다른 것도 아닌 바로 죽음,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이런 우리들을 그냥 바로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으시고 누군가를 보내게 되는데 그게 누구시죠? 바로 예수님이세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결국 우리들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하셨다? 우리들이 받아야 될 그 벌들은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들의 죄가 씻기게 되는데 단 한 가지의 조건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들은 진정으로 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고 이 자유로워지는 이런 여러 가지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죄를 저질렀을 때 예수님은 바로 베드로를 미워하셨을까요? 아니에요. 그래도 베드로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기쁜 소식을 누군가를 통해서 베드로에게 전하게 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만 사랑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베드로도 사랑하셨고 지금 이 화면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사랑하시고 전도사님도 사랑하는 누구 하나 한 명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모두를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아까 누군가에게 시켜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 놀라운 소식을 누군가에게 듣게 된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 바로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게 되었고, 요한과 함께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을 때 예수님의 시체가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누군가가 훔쳐간 그런 흔적도 없었고, 단지 예수님이 그 누군가가 전해준 소식처럼 아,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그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믿게 되었고 너무나 기뻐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 소식 이후에도 삶이 달라지지 않았는데, 그렇게 되자 베드로는 어떻게 했냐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이전에 어부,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었는데 이 삶으로 돌아가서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이 이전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했는데 결국 삶 속에서 물질적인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갔을 때 베드로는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물고기를 잡을 수 없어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나타나요. 그리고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 누군가는 누굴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척하면 알 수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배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실천하자 어떻게 되냐면 밑에 나오는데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라고 할 정도로 물고기가 아주 많이 잡힌 거야. 그래서 이 말을 해준 사람이 누군가 하고 베드로가 받게 됐는데 바로 예수님이셨어. 그럼 여기서 이제 말씀의 제목과 관련해서 연관을 짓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 아까 곱하기가 뭐라고 했죠? 어떤 숫자를 여러 번 더하는 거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 그러면 어떤 숫자를 무한 번 더하면 어떻게 될까? 무한 번을 곱하게 되면 그 값, 결과는 무한이에요. 이 무한을 바로 예수님이라고 생각하면 이 무한인 예수님의 그 사랑에 우리들의 능력이나 우리들의 마음, 그것이 아무리 적거나 크더라도 그 결과는 똑같이 무한이 나는 거예요. 즉 우리들이 어떠한 일을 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어떤 것을 준다? 지혜와 능력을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자 물속에 빠져서 수영을 치고 예수님한테 나타나게 됐는데, 결국 베드로는 자기의 삶 속에서 자기의 그냥 생각대로 살다가 결국엔 베드로 옆에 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달은 걸까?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게 됐는데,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내 능력과 내 물질 여러 가지 주변과 아무리 곱하려고 해봤자 그 결과는 결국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친구들을 곱하는 어린이가 되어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그 놀라우신 예수님의 능력들을 믿으면서 받으면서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물론 능력이 좋지만 그 곱하기 무한을 곱해서 더욱더 세상 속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베드로를 통해서 곱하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다른 것을 의지하여서 곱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예수님을 곱하여서 그 어떤 것도 포기하지 않고 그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서 뭐든지 힘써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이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나오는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죠. 왜 그런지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지구상에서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엄마 아빠와 함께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저번 주에도 이 영상의 마지막에 그 문제가 나갔었는데, 설교, 이제 뭐 전도사님 설교와 관련된 다들 풀었는데 이제 이렇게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한테 안 보낸 거죠. 아니면 핸드폰이 없거나 집에 가족 중에 아무도 핸드폰이 없어서, 그치? 요즘 세상에 그럴 리가 없는데 문제는 풀었지만 핸드폰이 없어서 아마 못 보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이 영상 맨 마지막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가로 세로 퍼즐 문제로 나가는데요. 우리 1학년 친구들도 다 풀 수 있어요. 성경책만 찾아보면 다 찾을 수 있는 문제니까요. 이 영상 이제 전도사님 말씀 들은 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설교 본문 찾으면서, 말씀 본문 찾으면서 이제 풀어서 전도사님이나 아니면 담임 선생님들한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번호를 몰라요 그러면 엄마한테 그 정답을 좀 알려주세요. 그럼 엄마나 아빠가 선생님들한테 보낼 수 있도록, 알겠지? 자, 이거 선생님한테 이거 답안지, 이거 정답 이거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카톡으로 보내달라고. 다음 주도 우리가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든 우리 교회에서 직접 얼굴을 보면서 만나든 간에 항상 여러분 건강 조심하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 다 평안하길 바랍니다. 샬롬. <laughs>
안녕 아동부 친구들. 너무 오랫동안 못 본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아프다. 너희들 웃는 모습 다시 보고 싶다. 다들 건강해.
친구들 안녕. 아동부 1부 김현준 쌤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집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잘 드리고 있겠죠? <laughs> 우리 친구들 아동부 예배에서 태도가 좋으니까 집에서도 훌륭한 예배 자세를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못 본 지 하도 좀 오래됐는데 우리 친구들 빨리 보고 싶고 집에서도 그 온라인 예배를, 영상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도 항상 우리 하나님과 교회를 잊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른 교회에서 다시 만나서 다 같이 또 즐거운 선생님과 선생님들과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